조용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나뭇잎들이 스치는 소리가 들려오고 묘한 긴장감이 흐르는 듯한 분위기에 꼭 검술에 뛰어난 무사나 민첩한 닌자가 대결을 펼칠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대나무들이 무성한 이 장소, 바로 대나무 숲입니다. 이 나무들을 디디면서 날다람쥐같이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하고 대나무의 꼭대기를 밟고 다니면서 마치 하늘을 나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아니면 깊은 숲속에서 조용한 가운데 바람소리를 들으며 명상에 빠지는 도사나 홀로 차분하게 무술을 갈고 닦는 무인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 주체가 사람이 아니고 판다 같은 동물이 될 수도 있겠죠. 고요한 대나무 숲이나 그 숲속의 판다 말고도 대나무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25번째 이야기가 될 오늘은 대나무에 대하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에 관한 간단한 정보 및 특징, 대나무의 드넓은 활용 분야, 여러 매체 속의 대나무를 순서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대나무라는 단어에는 어떤 뜻이 들어있을까요? 사실 대나무라는 단어는 순 우리말입니다. 간단하게 대라고 부르기도 하죠. 대나무를 뜻하는 한자는 여러분도 아시듯이 대나무죽입니다. 이외에도 한자들이 더 있지만요. 우리가 대나무를 나무라고 부르고 키도 크고 단단한 외피를 가졌기에 당연히 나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대나무는 엄연히 볕과에 속하는 풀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단단한 외피는 존재하나 부피 생장을 하지 않고 일정한 굵기로 자라나기 때문이죠. 그 증거로 대나무는 나이테가 없습니다. 오히려 속이 텅 비어있죠. 이렇게 사람의 몸만큼 굵은 대나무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물론 종마다 생장 정도에 따라 차이는 나겠습니다만 이렇게 드라마틱한 차이를 보신 적은 없으실 겁니다. 이 대나무의 특징 중 하나인 텅 빈 속은 나무처럼 꽉 차있지 않은 덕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릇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대나무 향이 가득 스며든 죽통밥을 만드는 밥솥으로 사용할 수도 있죠. 대나무의 어린 싹인 죽순은 그 자체로 식재료가 되기도 합니다. 죽부인, 합죽선, 효자손 등 다양한 도구의 재료가 되기도 하며 여러 악기를 만들기도 하는 용도가 정말 다양한 식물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대나무는 특별히 귀하거나 구하기 어려운 재료가 아닐 뿐더러 생장 속도도 엄청나기에 활용도가 더 높았을 것입니다. 적절한 환경만 갖추어진다면 하루에 1m까지 자랄 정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죠. 이는 대나무의 마디마다 생장점이 있기 때문인데 이 대나무의 무시무시한 성장 속도를 이용한 고문법도 있을 정도로 정말 빨리 자랍니다. 이제 막 땅 밖으로 고개를 내민 죽순 위에 사람을 눕혀놓거나 세워놓으면 네, 정말 끔찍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빨리 자라기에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양을 제공하는 대나무는 다른 나무들이나 쇠, 고무 등 용도가 다양한 다른 재료들처럼 당연하게도 무기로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죽창입니다. 죽창은 말 그대로 대나무로 만든 창이죠. 내구성이 다른 제대로 된 무기들만큼 좋지는 않지만 재료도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공하기도 어렵지 않아서 사용해본 적은 없을지라도 꽤나 익숙한 무기입니다. 죽창의 살상력도 무시할 수는 없고요. 하지만 죽창은 정식 군대의 무기라기보다는 쉽게 구하고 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특징이 반영되어 농민이나 하층민, 민중의 반란이나 봉기를 뜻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더 큽니다.
아니면 물자나 자본이 없어 허름한 죽창으로밖에 저항할 수 없는 사람들의 처절한 상황을 더 안타깝게 보여주기도 하죠. 수백 년 전 과거부터 불과 수십 년 전에 일어난 6.25 전쟁 때도 죽창이 사용됐을 정도이니 꽤나 오랫동안 사용된 무기이면서 비교적 최근까지 사용된 무기입니다. 지금도 죽창은 상징적인 의미가 강한데요. 죽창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라던가 상대에게 결정적이고 치명적인 한방을 먹였다는 의미로 죽창을 꽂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죽창 외에도 실제로 무기로서 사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무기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검도의 연습용 검인 죽도도 있습니다. 물론 중상을 입히기 어렵다는 특징 때문에 어떠한 단체에서 부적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쓰일 때도 있긴 하지만요. 서론에서 언급했듯 대나무는 무기 그 자체로 활용되기도 하지만 무기를 활용한 전투 또는 사냥이 일어나는 장소 및 분위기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대나무 숲이 주는 그런 동양의 무림 판타지, 특히 중국이 배경인 이야기들의 느낌이 있잖아요. 각종 무기나 신체를 단련하는 사람들, 둔갑술이나 분신술, 축지법, 경공술 등의 도술을 연마하는 수련생, 이를 가르치고 엄청난 잡일을 시키며 부려먹는 엄격한 사부, 삿갓을 쓰고 허름한 복장을 하고 있으나 강한 힘을 숨기고 있으며 여유로운 태도를 보여주는 낭인이 떠오릅니다. 이들과 대나무 숲이 같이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대나무의 꼭대기에서 한 발로 중심을 잡는 훈련을 한다거나 전투 중에 단검이나 표창 같은 무기가 대나무에 꽂히는 장면을 묘사한다거나 대나무의 탄력을 이용하여 단숨에 도약하여 날아차기를 한다거나 도망을 가는 등 여러 장면을 만들어내는 데에 대나무가 활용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전투가 계속되는 와중에도 태연하게 대나무를 씹으면서 모든 것에 초연한 듯 편안한 표정을 짓고 있는 판다가 있으면 하나의 웃음 포인트로 작용할 것 같네요. 이러한 싸움이나 전투적인 측면 외에도 대나무 숲이 있는 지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활상을 보여줄 수 있도록 대나무로 만든 각종 요리 도구를 활용하여 음식을 만드는 주방장이나 손님을 응대하는 점소이의 모습, 대나무 바구니에 여러 임산물을 채취해서 제잘되며 대나무 숲을 걸어가는 주민들의 모습을 표현하거나 그 지역의 신이나 조상을 모시는 사원 등을 만드는 것도 잘 어울리겠네요. 이러한 세계를 게임 내에서 잘 만들어낸 예가 바로 메이플 스토리의 백초마을이라고 생각합니다. 맵이 대나무 구조물로 기반이 다져져 있고 대나무가 포함된 건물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각종 복장을 입은 판다 NPC도 볼 수 있죠. 리그 오브 레전드의 챔피언 티모의 스킨 중 하나인 판다 티모를 보면 버섯을 싣고 다니는 대나무지게와 독침을 발사하는 대롱이 대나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이지 대나무, 판다, 중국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긴밀한 관계에 놓여있네요. 만화 도라에몽에서도 대나무 헬리콥터가 등장하는 등 다양한 방면에서 대나무가 쓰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용도로 쓰였지만 현대적인 기술이 들어가는 공정 과정을 요하는 것도 아니라서 대나무는 오랫동안 인류와 함께 생활하고 시간을 보내며 우리의 삶에 녹아들게 되었습니다. 사시사철 푸름을 유지하고 곧게 위로만 자라나는 대나무는 사군자 중 하나로 여겨지면서 올곧은 품성을 지녔고 지조와 절개를 지키는 사람이나 충신이라는 의미로 비유되고 상황에 따라 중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겠으나 올곧고 이를 원칙대로 해결하는 사람을 말하는 표현인 대쪽 같다라는 표현 또한 지금까지도 사용하죠. 이 외에도 파죽지세, 우후죽순, 죽마고우 등 지금까지 남아있는 고사성어를 통해서 대나무와 삶을 함께했던 사람들과 그 대나무의 모습으로부터 배움과 깨달음을 얻으려는 시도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방대한 실용성을 가졌고 아름다운 품격과 여러 심상이 떠오르게 하는 대나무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면서 저 또한 대나무로부터 많은 태도를 배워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모든 멋진 분들, 대나무같이 변하지 않고 곧게 앞으로 뻗어나가며 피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그만큼 값지고 아름다운 대나무의 꽃 같은 결실을 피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챗쇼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